안녕하세요 선생님들. 제가 두 번째로 준비한 강의는 피피티의 글자 삽입하기 강의입니다. 제가 루나놀이터 카페에 이렇게 도안을 올려드릴 때 종종 글자 삽입을 하지 않고 올려드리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럴 때 선생님들께서 여쭤보시더라고요. 글자 삽입을 어떻게 하는 건지. 이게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어서 오늘 강의를 통해 한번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피피티를 열고 삽입을 누르고 그 다음번에 텍스트 상자를 누릅니다. 가로 텍스트 상자, 세로 텍스트 상자가 있는데요. 대부분 가로로 글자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원하는 위치에 마우스를 놓으시면 되거든요. 네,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. 박세니라고 썼을 때 글자체가 글꼴이 별로 예쁘지 않죠. 이런 경우에 가운데로 정렬을 하고 원하는 대로 이렇게 위치시키실 수 있고, 여기서 글꼴을 선택하셔서 음, 저는 오늘 음, 가나 초콜릿체를 써볼게요. 글자체를 선택하고 크기를 키우고, 이때 크기가 클 때 앞으로 당겨주면은 한 줄로 사용하실 수 있고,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옆으로 당겨주면은 양쪽이 어, 동일하게 이렇게 늘어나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. 음, 그리고 제가 또 사용하는 것 중에 뭐 예를 들어서 반명을 넣고 루나반 해놓고 이름을 넣는데 이때 크기가 너무 크잖아요. 그러면 이 부분만 줄이고 이렇게 올려주면은 또 글자체를 넣어서 이름표를 이렇게 만들거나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선생님들께 알려드릴 두 번째 꿀팁은 어, 제가 넣어드린 도안에 이렇게 루나놀이터나 루나반이라는 반명이 들어가 있을 때가 있어요. 근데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다 변경하시려면 힘들잖아요. 그럴 때 컨트롤 F를 누릅니다. 컨트롤 F를 누르면 찾기라고 이렇게 떠요. 그때 루나 놀이터를 바꾸기 하시는 거예요. 바꾸기 할 때 바꿀 내용을 뭐 예를 들어서 꽃잎반, 그러면 모두 바꾸기 했을 때 전체가 다 바뀌는 모습을 볼 수 있죠. 근데 이때 또 뭐 예를 들어서 꽃잎반이라고 했는데 약간 나는 띄어쓰기를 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띄어쓰기를 한 후에 모두 바꾸기를 하면 또 다 바뀌는 거를 볼 수 있죠. 네, 이런 식으로 PPT 단축키를 활용해서 선생님들께서 조금 더 편하게 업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강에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